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교회 섬기고 있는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중심에서 믿음은 보상의 조건이 아니라 책임과 그리고 특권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두 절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싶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아벨은 뭐고 아브라함은 뭐고 야곱은 뭐냐? 저들은 유일하게 신앙을 지킨 자들이 아니냐? 저들의 믿음을 본받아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믿는 것이다. 이것을 말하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성경 문맥을 따라 관찰하면은 그것보다 더 위대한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들의 하나님이 되셨기에 저들이 승리한 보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실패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가난한 자의 하나님이 되셨기에, 하나님께서 그런 자의 하나님이 되셨기에 그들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 같은 것들을 받아주시고 기뻐하신다는 이 사실 앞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는 여기에서 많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특권과 바로 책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가야 될 이유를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적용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보상의 조건이 아닌 특권과 책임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보상의 조건으로 삼는다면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들 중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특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범죄한 우리들을 구원해 주셨다면은 우리에게는 큰 특권과 더불어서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책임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특권에 따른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실 앞에 우리는 하나님께 항복과 그리고 내려놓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순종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의 특권과 이 책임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본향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 나그네로 살았던 믿음의 선지들과 같이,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간 선진들의 길을 가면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이 특권과 이 책임을 적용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우리는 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특권과 이 책임, 이 책임과 특권이라는 이 사실 앞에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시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